네, 안녕하세요. 뉴스킨 박시현입니다. 오늘은 하체 부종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갈바닉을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물은 face galvanic 물결 헤드와 body galvanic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요 함께 써야 하는 body gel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류가 잘 통하도록, 수분이 부족하면 자가전류가 통하지 않아서 galvanic이 작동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스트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먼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젤을, body gel을 충분히 짜주세요. 충분히 짜주시고, 여기 하체 부종 같은 경우에 galvanic을 하는 경우엔 의자에 이렇게 다리를 올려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의자의 높이는 더 높아도 상관없어요. 높으면 더 좋고요. 우리가 맨날 앉아서 생활하거나 운동을 못하는 직장인분들 굉장히 장시간 앉아서 근무를 하시면 다리가 붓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부종에 좋은 galvanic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face galvanic 4번을 해서 5분에 세팅이 됩니다. 4번에 5분. 그러면 먼저 이렇게 젤을 묻혀주세요. 이렇게 방향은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아킬레스 부분 있죠? 여기가 푹 들어가야 있어야 정상이에요. 다리가 많이 부어있는 분들은 여기가 이렇게 뭉퉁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얇은 물결 헤드로 이렇게 풀어주십니다. 깊이. 네. 그렇다고 힘을 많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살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여기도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방법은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종아리에 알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 근육이 뭉쳐 있다는 거거든요. 그걸 그 상태로 방치해 두시면 아킬레스 건염이나 족저근막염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올려주셔서 이렇게 제가 이 한쪽 면만 일단 보여드릴 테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쭉 올려주세요. 그냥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 특별한 방법이. 네. 그리고 이 갈바닉이 좋은 게 림프 순환을 시키고요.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셀룰라이트 분해를 해주거든요. 이 galvanic 젤이. 근데 이 셀룰라이트는 지방세포가 변형이 돼서 딱딱하게 굳어버린 것이 바로 셀룰라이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세포들이 들어가 있으면 혈액순환을 막겠죠. 그래서 하지정맥류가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갈바닉으로 하체를 풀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결 헤드로 이렇게 얇은 부분을 시원하게 이렇게 위에서 밑에서 위로 올린다는 생각으로 쑥쑥 올려준다, 올려준다. 이렇게 올려줄 때는 힘을 더 주시면 돼요. 내려갈 때는 힘을 빼주시고 이렇게 더 올려서 해주시면 더 좋다는 말씀이에요. 네, 이렇게 쭉쭉 쭉쭉. 그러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여기 발가락 윗부분도 있잖아요. 이 부분도 사이사이 이렇게 이렇게 쭉쭉 올려주시고 이렇게 5분을 반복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무릎 부분도 여기 이쪽 부분에 이렇게 풀어주시면 너무 좋아요. 이 방향으로. 이 바디 젤은 하다가 부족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모자랄 때마다 짜주셔서 이렇게 풀어주세요. 피부가 얇은 부분에 이 물결 헤드로에 바디젤을 묻혀서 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5분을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쭉쭉 쭉쭉. 그러면 이 바디젤이 원래 투명한 바디젤인데 이렇게 풀어주면서 독소가 나오면요, 이렇게 좀 뿌연 색으로 바뀌거든요. 제가 이쪽을 한번 어떻게 뿌옇게 되는지 이쪽을 문질문질 이렇게 해주시면 소리가, 그리고 중요한 건 소리가 나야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면요, 이 젤 색깔이 이렇게 좀 뿌연 색으로 바뀌어요. 저는 지금 요새 이쪽을 좀 열심히 했더니 색깔이 좀 그렇게 뿌옇진 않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독소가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이 젤 색깔이 굉장히 탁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너무너무 시원하거든요, 느낌이. 네. 이렇게 5분을 해주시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뿌옇게 나오죠. 네, 왜냐면 종아리가 좀 많이 뿌였네요. 네, 이게 다 독소입니다. 이런 것은 바로바로 닦아주시면서 또 새로운 젤을 묻혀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5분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는 바디 갈바닉이 필요합니다. 바디 갈바닉도 젤을 충분히 다리에 쭉 짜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디 갈바닉을 5분에 세팅해서, 바디 갈바닉은 정말 더 쉽습니다. 이렇게 그냥 문질문질 문질문질 다리를 위에 높여서 어디도 대고 하시면 편하시겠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오금 부분이 림프죠? 여기에 한참 대고 계세요. 쭉. 그러면 너무 시원하죠? 여기 오금과 서해부 쪽, 네. 여기 허벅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밑에서부터 위로 올린다는 생각으로 쭉쭉 쭉쭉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지정맥류가 있으신 분들, 여기 허벅지에, 종아리에 하지정맥류가 있으신 분들은 갈바닉을 매일매일 한 15분 정도 해주시잖아요. 그럼 하지정맥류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네, 이거는 저를 믿고 한번 해보세요. 제 고객분 중에 하지정맥류가 있으신 분이 계신데 너무너무 좋아지셨어요. 정말 심하게 울퉁불퉁 혈관이 나왔었는데요. 너무 좋아지셨고, 그리고 바디 갈바닉은 이렇게 쭉쭉 밀어주시고 오금 한번 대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 방법이 없어요. 너무 쉬워요. 쭉쭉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넓은 면적을요, 그냥 발바닥에 젤을 묻혀서, 여기 지금 뿌연 거 보이시죠? 예, 면적에 이렇게 젤을 뿌려서 이렇게 뿌렸잖아요. 그냥 발바닥에 이렇게 대고 계세요. 이렇게 이렇게.
발바닥에 대고 있으면 너무 시원해요. 네, 소리 잘 나는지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발바닥에 정말 모든 혈자리가 모여 있잖아요. 이렇게 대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가만히 대주시고 한참 계시. 그냥 이렇게 대주시고 텔레비전 보셔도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쭉쭉 오금에 댔다가 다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시고 났을 때 제가 다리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before after를 제가 사진을 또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것도 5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 방법으로 해보신다면 다리 부종이 정말 쉽게 빠질 거고요. 림프가 순환돼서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부종을 없애기 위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갈바닉 사용법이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